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시작할 컨텐츠는 어김없이 돌아온 직업 추천 컨텐츠입니다. 직업 추천 컨텐츠예요. 이 직업 추천에는 사심도 많이 들어가 있고 주관적인 의견이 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이제 절대적으로 이 직업이 좋다 안 좋다 그렇게 평가하시면 안 되고요. 뉴비 관점으로도 보지만은 열심히 해가지고 도달할 수 있는 라인, 하적자, 그리고 이제 패치가 되면서 또 이제 하드 림보까지 약간 보는 식으로도 볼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신규 보스 카이, 이 카이에 대한 보스도 언급을 할 겁니다. 자, 히어로에 대해서 이야기했으면 히어로. 일단 히어로의 장점을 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히어로의 장점. 히어로의 장점은 모험가 전사 중에서는 기동성이 제일 좋습니다. 약간 그런 면에서는 이제 플릿을 쓰는 거에 대해서 조금 재미를 느낄 수는 있긴 있어요. 그리고 난이도가 생각보다 쉽습니다. 좀 이제 진입장벽이 낮아요. 단순합니다. 시퀀스 올리고 때리면 되는 건데, 근데 문제는 히어로가 뉴비적으로 봤을 때나 극후반을 갔을 때나 전혀 장점이란 거를 찾아볼 수가 없어요. 현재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히어로 같은 경우는 뭔가를 이제 건드려주지 않은 이상 진입하기 쉽지 않다는 점, 많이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자, 팔라딘입니다. 팔라딘. 팔라딘이 꽤 괜찮아요. 진짜 괜찮습니다. 평균 이제 체급 자체도 이제 떨어지는 편은 절대 아니긴 해요. 그래서 팔라딘 같은 경우는 약간 이제 미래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도 인기가 많다. 나는 성능축이다. 근데 이제 약간 솔플 위주다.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팔라딘보다는 좋은 직업이 당연히 많아. 당연히 많아. 예를 들어서 이제 대적자, 림보, 본캐 쪽으로 가실 분들, 여기 쪽으로 가게 되면 인기가 진짜 많아져요. 퓨어 딜러들보다 확실히 낮게 보스를 갈 수 있다. 환영받을 수 있는 존재다. 친구랑 메이플을 둘이 시작하기로 했어. 그리고 자기 여자친구, 남자친구하고 같이 시작하면은 당연히 좋겠지. 자, 그리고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가 대표적인 고쿨트 고효율 직업입니다. 고쿨트 고효율 직업이어서 만약에 첼선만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조금 고려를 해야 돼요. 절대 쉬운 직업은 아니에요. 스킬을 빠릿빠릿하게 빡세게 굴려줘야 되는 직업이라는 거. 좀 정신이 없습니다, 하다 보면은. 또 하지 말라라는 라인은 절대로 아닙니다. 어쨌든 리인카라는 게 이제 하프풀 쿼터로 할 수 있기 때문에 끔살당하는 걸 막을 수는 있어요. 그거는 맞는 말입니다. 어차피 후반으로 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제 평딜 하면서 유지가 될 테니까 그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소울마스터가 나왔습니다. 소울마스터. 확실히 말하면은 소마가 되게 쉬워지긴 했어요. 되게 쉬워졌습니다. 되게 쉬워지고 뭔가 예전보다는 확실히 나아진 느낌이긴 해요. 멋져요. 멋지고 진짜 단순하고 delay를 상쇄시켜줄 수 있는 캔슬 돌진도 있어서 은근히 이제 보고 피할 수 있는 기술들도 있어요. 근데 메이플 메타상 소울마스터가 좋을 수 있느냐? 이거는 조금 애매해요. 메이플은 현재 6인 파티를 잘 안 가요. 시너지의 효율이 많이 줄어들었어요. 더 좋은 직업이 있어서 굳이긴 해. 그래도 말릴 정도는 아니에요. 말릴 정도는 아니지만 그렇게 추천은 하진 않는 편.
자, 다음 미하일 왔습니다. 미하일. 아, 이게 지금 제자도 애매한데 스승이 더 구려요. 대적자 패링보다 당연히 판정이 빡빡해요. 물론 예전보다는 확실히 유해진 편이긴 합니다. 유해진 편이면서도 은근히 놓치는 경우가 많아요. 보스의 패턴에 가드를 한다. 굉장히 직관적이죠. 그런데 맵 패턴에 가드를 한다. 그거 자체도 이제 숙련되지 않으면 생각보다 많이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감안을 해야 된다는 거. 이제 시너지 같은 경우도 그냥 딜을 감소를 시켜. 근데 요즘 메이플 현 메타는 뭐야? 맞으면 안 돼요. 딜을 감소시켜주는 그런 이제 메타는 없다. 자, 그리고 블래스터 가겠습니다. 블래스터 더 어려워졌습니다. 이 해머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와, 이거 진짜 정신 나갑니다. 되게 어려워요. 메이플 뉴비들은 캔슬하면서 패턴을 피할 여유가 없다. 그거를 뉴비들한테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캔슬을 하면서 보호막으로 버티는 플레이, 그런 거는 여러분들 손에서 나올 수가 없어요. 그냥 가볍게 할 마음으로 하면은 조금 들어가면 안 되고요. 자기가 정말 오래 하겠다, 아니면은 자기가 메이플에 조금 보스를 많이 해봤어, 그런 사람 입장에선 들어가도 되긴 하는데 각오해라. 자, 데몬슬레이어. 그래도 조금 이번에 패치를 받긴 했어요. 나는 지금 데슬이 개선이 됐다고 해도 굳이 굳이긴 해요. 아니 근데 되게 멋있어요. 되게 멋있어. 데슬만큼 나는 멋있는 직업을 몇 못 봤어 사실. 자기가 힙스터다, 진짜 멋있는 직업이 필요하다, 그럼 데슬 한번 맛봐보는 것 자체는 그래도 용서되지 않을까. <laughs> 데몬 어벤져. 아, 데몬 어벤져. 데몬 어벤져가 이번에 또 상향을 맞았다가 또 하향을 두드려 맞았죠. 데몬 어벤져 초반에 아직 세요. 문제는 데몬 어벤져는 미래가 없습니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투자 효율이 다릅니다. 딜도 떨어지고 리스크만 짊어지는 그런 직업이 돼요. 아란 같은 경우도 이제 아란은 제가 진짜 예전부터 추천한 직업이었죠. 아란을 제가 왜 추천하는 이유는 캔슬 돌진이 있어요. 캔슬 돌진이 생각보다 좀 짧아. 극딜이 정말 강력해요. 2분 극딜이 되게 강력해. 그래가지고 뉴비분들 쪽으로 보게 되면은 사실 평딜 직업을 하는 것보다는 아란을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이 잘 나올 수 있어요. 진짜. 그리고 아란 같은 경우는 난이도도 쉽다. 난이도도 되게 쉬워요. 사냥 쿨뚝이 조금 있긴 해야 되지만은 그래도 아란 자체는 진짜 괜찮은 것 같긴 해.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극딜 범위도 좋고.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카이저. 카이저 자꾸 뭐 카이저가 자 유챔 뉴비 그냥 때려 죽어도 하지 마세요. 진짜 뉴비들이 카이저 건드린 순간 딜 떡락하는 거 그냥 무조건적으로 봅니다. 내가 지금 카이저를 유챔으로 굴리는데도 그래도 지금 딜이 안 나와요. 저스펙 체급도 낮은데 보스의 이해도가 깔려야지 딜이 나오는 직업인데 그게 안 돼. 그게 안 됩니다. 그래서 사실상 조금 많이 힘든 직업이죠. 자, 아델. 아델 같은 경우가 이제 되게 괜찮죠. 아델 같은 경우는 패치를 받고 참 많은 개선이 된 편이에요. 난이도도 예전보다 확실히 내려갔어. 난이도가 내려간 게 커. 나는 내가 봤을 때 난이도가 내려간 게 크거든요. 괜찮긴 한데 래프의 단점이 뭐라고 생각해요? 그여추.
저점 도루로 봤을 때는 그 여충이 좋단 말이죠. 그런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효율이 급감하겠죠. 물론 여러분들이 환산 8, 9만 요 정도에서 멈출 거다, 아니면 6만에서 멈출 거다, 그러면은 듣지 않으셔도 됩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지만은 힘퍼가 매력적인 직업들이 꽤 많아요. 막 이제 딸깍 직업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난이도는 분명히 존재해요. 절대로 쉬운 직업이 아니에요. 절대로 쉬운 직업 아니에요. 자, 렌. <laughs> 자, 렌은 솔직히 말하면은 뉴비 1환급 아닌가 사실. 렌으로 봤을 때는 뉴비 1환급이에요. 워낙 좋죠. 이제 극딜에 흡혈도 달려있지, 난이도는 뭐 말할 것도 없고, 그냥 사람들이 뭐 렌 고점? 그런 거 플레이 안 하셔도 돼요. 차이 얼마 나지도 않아, 뉴비 기준에서는. 렌은 그냥 하시면 됩니다. 본캐로도 하셔도 돼. 다만 힘퍼? 맞지? 우리 제로로 한번 가볼까요? 제로. 자, 제로입니다. 은근히 배우는 난이도 자체는 배우는 거는 금방 배워. 문제는 생각보다 그거를 이제 활용하고 이제 보스를 피하면서 어떻게 최적 사이클을 굴리는가, 약간 거기에 대해서 이제 엄청 막힐 수밖에 없는 직업이에요. 보스도 당연히 공부를 빡삭하게 해야지 운영할 수 있는 캐릭터긴 해요. 그래서 그걸 알아두셔야 됩니다. 대신 제로 같은 경우가 이제 보스 패턴 쓸 것 같아요. 이제 보스 패턴 쓰잖아. 그러면 제로가 멈춰 하고 이제 바로 보스 멈추면은 야 이씨 미친 <laughs> 그냥 이제 도파민 덩어리 제대로입니다. 그냥 미쳤습니다. 그냥 뉴비는 그냥 들어가면 안 돼요. 목록에서 배제를 시켜라. 다만 자기가 이제 메이플 인생 2회차야. 아, 이제 다른 거 어려운 거 도전해보고 싶어. 그러면 제로 해봐도 돼. 다음 아크메이지 불독. 고쿨트 고효율 직업이죠. 가볍게 플레이할 사람한테는 불독을 별로 추천은 안 한 편이긴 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이제 딸깍 공격하면서 도포노바 날리는 그것만 하는 직업이 절대로 아니라는 거. 손가락 뽀라져요. 불독이 지금 사실상 지금 5등권에 위치해 있는데 좀 변동 위치는 있을 수 있습니다. 투자율은 되게 센 직업이긴 해요. 자, 썬콜이 요즘 진짜 추천 반열에 되게 많이 오르더라고. 나는 썬콜 개인적으로 비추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거 야, 눈깔 터질 것 같아. <laughs> 아니 진짜 눈뽕 1위 직업이야. 눈뽕 1위 직업. 진짜 섬광탄을 눈에다가 그냥 아주 그냥 때려박아 그냥. 개인적으로 이런 부분에서 조금 아크메이지 썬콜이 아쉽다 이거지. 아크메이지 썬콜 직업 자체는 지금 되게 괜찮은 편이긴 합니다. 특히 뉴비적인 관점을 봤을 때는 이제 그래도 되게 쉬운 편입니다. 되게 쉬운 편이에요. 그냥 40초, 60초, 120초 딱 그렇게만 생각하면 돼. 그래서 썬콜은 지금 현재 추천 직업 반열로 들어간다. 힘퍼를 피할 수 있다? 이거 인정. 그런데 좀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이번 시즌 인퍼 많이 비쌀 거야. 왜냐? 렌으로만 묶이는 게 아니라서 인퍼 가격 떡상 예상합니다. 자, 비숍. 자, 비숍 같은 경우는 이제 혼자서 하시는 분들한테는 비숍이 솔직히 추천 라인은 아니에요. 결국은 뭐다? 이제 자기가 메이플 오래 할 거고 파티적인 데서 어드밴티지를 원한다. 그러면은 당연히 이제 비숍을 가는 게 맞지. 진짜 지나치게 낮은 거 아니면은 그 어지간한 퓨어 딜러 그 중위권보다 좋아. 파티적인 거 봤을 때는. 그래서 결국 스펙 낮아서도 데려가는 거예요. 이 비숍 자체는 그래도 괜찮은 후반 픽이다. 후반 픽이기 때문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플레임 위자드. 자, 여러분들 플레임 위자드 자체가 예전에는 진짜 하지 마라라고 했는데 이제는 이거 플레임 위자드? 꽤 괜찮다. 이게 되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확실히 예전보다 딜 로스도 적어지고 되게 괜찮은 직업이 됐어요. 운영할 때도 꽤 편한 직업이기도 해. 그래서 사실 플레임 위자드는 지금은 되게 괜찮은 캐릭터라고 확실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자, 배틀메이지. 아, 배틀메이지가 또 이제 다른 직업도 그런 직업은 많겠지만은 유명한 6분 직업이죠. 쌀PM도 워낙 높아가지고 이제 초반으로 봤을 때는 괜찮고 저는 충분히 해도 된다 생각해. 스펙이 올라가면은 결국은 배틀메이지 시너지로 이제 파티에서 무혈입성할 수 있어요. 파티에서 충분히 활용받을 수 있는 직업이에요. 배틀메이지 시너지도 생각보다 밀리지 않은 편이다. 무시할 만한 수준은 절대 아니에요. 자, 다음. 자, 에반. 첼서버 뉴비들은 절대 하면 안 돼요. 이게 난이도가 낮아졌다고 한들 사실 에반은 에반이에요. 되게 어렵습니다, 아직도. 후반 value로 갔을 때 예전보다 위치가 좀 많이 떨어지긴 했어. 딜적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지금 체급 직업들하고 그냥 일반 직업들하고 갭 차이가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고. 그래서 사실 에반 자체가 조금 갭은 줄어들었어. 이런 얘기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마법 최종 데미지라는 시너지 때문이야. 이 시너지라는 게 생각보다 되게 큰 거든. 그래서 법사끼리 가게 되면은 뭐 사실 파티 value가 진짜 엄청나게 오르는 건 사실이긴 해요. 어느 정도 난이도는 감안해야 돼요. 에반 난이도가 생각보다 조금 어렵긴 해. 절대로 쉽진 않아요. 그래서 그건 좀 감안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자, 루미너스. 와, 이게 루미너스 나는 개인적으로 좀 되게 재밌대. 루미너스가 약간 적당히 이제 손 타면서 적당히 세. 루미오 좀 괜찮거든요. 재사용 직업이긴 합니다. 얘도 약간 이제 로또 직업이야. 로또 직업. 로또 직업이긴 해. 안 터지면 존나 개 맛없긴 하더라. 근데 루미너스도 쿨뚝이 무조건 있어야 되는 직업이긴 해요. 쿨뚝도 반드시 있어야 되는 직업이고 자엘 자체도 난 좀 크게 생각하긴 해요. 그리고 상태 이상 막아주는 것도 있고 기동성도 되게 괜찮고. 루미너스 같은 경우도 진짜 괜찮은 직업이긴 해요. 자, 다음. 자, 일리움. 야, 일리움은 사실 저스펙 라인에서 그냥 무조건 1tier. 그냥 무조건 1tier예요. 일리움은 진짜 무조건 1tier. 근데 일리움 진짜 유챔 키우시는 분들한테 정말 인기가 많은 직업이긴 해요. 그리고 이게 당연히 이제 파티적으로 봤을 때도 파티 무적을 줄 수 있다. 이거 되게 괜찮거든요. 근데 일리움도 알아야 되는 게 일리움도 되게 평딜캐예요. 일리움이 좋다고 한들 결국은 자기가 딜을 우겨넣지 못하면은 결국은 이제 빛 좋은 개살구에 불과하다. 뉴비가 들어가도 절대 막 망할 직업은 절대 아니에요. 근데 메이플을 좀 더 알면은 더더욱 좋은 직업이다. 약간 저기 한 10만, 11만, 11만 정도 되면 슬슬 이제 티가 나긴 해 사실. 그래서 저 스펙에선 되게 좋고 위로 올라가면 좀 투자율이 좀 떨어지는 느낌이긴 해요. 자, 라라도 난이도가 생각보다 되게 쉬워졌어요. 그때 한참 이제 사달 났을 때 라라 같은 경우가 이제 뭐 다 통일도 해주고 꽤 괜찮아졌죠. 라라도 괜찮은데 근데 라라 같은 경우가 체급이 좋다라고는 할 수 있나 사실? 그거는 아니거든요. 라라가 좀 되게 애매하긴 해요. 근데 라라는 솔직히 사냥할 때가 진짜 진가를 발휘하는 것 같긴 해. 아무리 이제 뭐 야누스 뭐 이렇게 얘기해도 뭐 여러분들 전부 다 야누스 만렙 찍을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라라 사냥할 때는 진짜 지리긴 해. 그래도 좀 아쉽다. 라라가 굳이 엄청 많은 추천할 직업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적당히 할 만한 직업?
자, 키네시스. 자, 키네시스 같은 경우는 자, 솔직히 먼저 말씀드릴게요. 체급 언급 빼겠습니다. 이게 뭐 이제 체급 같은 경우는 사실 대충 아실 분들은 아시지만은 패치 3일밖에 안 남았어요. 내가 여기서 키네가 올라갔다? 이런 얘기를 하는 순간 와장창 우르릉 쿵쾅 이렇게 되거든요. 체급적인 언급은 사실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딜 효율은 진짜 올라갔어요. 극딜 쓸 때 확실히 좀 예전보다 좀 바빠졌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딸깍으로 변한 건 아니고 극딜 때 막 이제 쿨 타임 초기화하면서 스킬 3개 굴리고 또 한번 초기화 시켜주고 굴리고, 근데 그 극딜 과정이 생각보다 되게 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방무적 없는 사람들 입장으로 봤을 때는 이 과정이 생각보다 힘들 수 있어요. 힘들 수 있어. 근데 이제 키네시스 같은 거는 구조적으로도 많이 변경이 되었으니까 들어왔을 때 이 체급 괜찮다. 그러면 이제 그냥 계속 꾸준히 하시면 돼요. 자, 보우마스터 그냥 무조건 해야 돼. 뉴비뿐만이 아니고 유챔 캐릭터 할 거잖아요. 그냥 해. 보우마스터가 이제 쉽잖아요. 쉬운데 쿨 타임이 잘 나와. 쿨 타임 되게 잘 나와요. 물론 딱 유챔용이긴 해. 고점 도로로 갔을 때는 보우마스터가 사실 메리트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그거 관점 다 떼면은 진짜 보마 하는 게 맞아요. 지금 보마가 맞아요. 자, 다음 신궁. 아, 신궁이 뉴비가 하면은 안 좋다고 생각해요. 평딜을 놓치는 순간 진짜 기하급수적으로 떡락하는 게 또 신궁이란 말이죠. 그래서 사실 신궁 같은 경우가 진짜 보스에 대한 이해도가 깔려있지 않는 이상은 체급이 좀 들락날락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장점을 딱히 못 찾겠어. 되게 애매하다. 얘가 생각해보니까 되게 애매하네요. 자, 패스파인더 같은 경우는 사실 얘도 지금 불디 못 버리는 직업 아닌가요, 결국은? 그쵸? 불디 못 버리는 직업이잖아. 예전에 문제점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조금 애매하다고 보긴 해요. 일단 뉴비들은 개인적으로 페파는 좀 비추천이긴 하고, 그래도 페파가 util 자체는 괜찮은 편이긴 해. 맞는 말이긴 해요. 페파는 util 자체도 괜찮은 편이긴 해가지고. 자, 윈브. 윈브는 딸깍 직업은 절대 아니다. 누를 것들이 여러 개 있잖아. 눌러야 될 것들이 여러 개 있어. 생각보다 좀 생각을 좀 해야 되는 직업이긴 해요, 사실. 이제 윈드월이 이제 뉴비 봤을 때는 또 괜찮잖아. 되게 괜찮아요. 그리고 쿨뚝 같은 경우도 이제 쿨뚝이라고 하잖아. 쿨뚝도 이제 운영하는 게 약간 고쿨뚝이 어려운 거지. 그래도 할만은 해, 사실. 너무 쉽지도 않고 너무 어렵지도 않아. 근데 어느 정도 머리 굴리는 건 좀 필요하고 쿨 타임 굴리는 것도 생각을 해야 돼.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와일드헌터 갈게요. 와일드헌터. 자, 와일드헌터도 기존 유저들 입장에선 참 애매한 것들이 많잖아. 그런데 아무것도 모르고 와원하는 입장에서는 와일드헌터가 또 할만해. 체급도 어느 정도 중간 이상, 중간에서 중간 이상 가는 느낌이라 중간 정도 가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중간. 쿨뚝을 어느 정도 맞추지 않으면은 이제 와원이 사실 모자라다는 거. 극딜 한번 사이클 시연해보면서 알잖아요. 쿨뚝이 적으면 초반에 이제 극딜 할 때 스킬을 다 굴리고 써야 되는데 그걸 못해. 그걸 못합니다. 충분히 이제 들어가도 된다라는 라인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말하는 것처럼 강추 라인은 또 아니고.
자, 메르세데스가 왔네요. 메르세데스가 이번에 너프를 조금 먹었죠? 메르세데스의 장점이 뭐냐면은 쿨뚝을 저쿨뚝을 써도 굴릴 수 있는 사이클이 있어요. 야, 어느 정도 이제 저쿨뚝으로 돌려도 당연히 사이클을 굴릴 수 있고 시너지도 있죠. 시너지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후반으로 봤을 때는 메르세데스가 걸러지는 아이는 아니야. 지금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다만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메르세데스도 처음 하실 때 연계를 제대로 못하면은 렌 하느니 못하다. 자기가 보스를 피하고 그 상황에 맞는 대처 운영, 약간 이제 유연함 그런 게 없는 순간 당신은 그냥 파닥파닥 하다가 칼로스 발에 빵 맞고 구석으로 튕 날아가고 텔포해가지고 눈깔빔 맞고 죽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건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메르세데스는 자기가 어느 정도 적응을 할 거고, 할 거면은 지금 들어와도 충분하다는 거. 자, 카인. 죄송합니다. 사실 카인은 잘 모르겠어요. 카인은 그냥 좋아졌다라는 얘기밖에 못 들었어요. 그냥 체급이 좋아졌다, 그 얘기밖에 듣지 못했어요. 최근에 이제 글자형 직업 체험을 하고 싶었는데 글자형 생각보다 되게 바빠 보였어. 카인이 일단 카인도 극딜이 길어. 생각보다 극딜이 길어요. 난이도며 상황별로 이제 굴려야 되는 스킬들도 다르다는 건 알고 있어. 결국 체급적으로만 보면은 카인 같은 경우는 후반 가면 결국 들어가야겠죠? 후반 가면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 난이도가 확실히 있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래서 뉴비용은 아닌 것 같아. 자, 나이트로드. 나는 개인적으로 진짜 비추 직업이에요. 나이트로드 같은 경우는 투자율이 좀 세가지고 사실 후반부로 갔을 때는 그래도 이 익스세렌 같은 경우 보면 또 상성이 좋잖아. 몸망무시 같은 것도 있어가지고 util적인 것도 어느 정도 챙기는 게 있긴 한데 뉴비한테 나이트로드를 추천한다? 이건 좀 아닌 것 같긴 해요. 많이 힘들어. 나이트로드가 지금 추천 반열로 들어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섀도우도 되게 말 많죠. 되게 말 많습니다. 섀도우도. 섀도우어가 약한 직업은 아니야. 섀도우어는 사실 데려올 때 좀 꼬름해. 아, 이 사람이 딜을 잘 넣을 수 있을까? 근데 극딜 시너지로 봤을 때는 또 극딜 시너지도 있어. 아, 이거 데려오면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섀도우가 은근히 좀 여기 있어요. 위에 있어 생각보다. 이거 좀 의외이긴 할 거예요. 뉴비한테는 추천은 좀 아니고 정하고 싶으면 들어가라 라인으로 넣겠습니다. 정하고 싶은 사람으로 들어가는 라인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듀얼 블레이드. 아, 듀얼 블레이드도 약간 듀블도 인식이 꽤 높더라고. 좀 낮은 편이에요. 얘도 체급 떨어져요. 다른 직업들도 쿨뚝이 있어야 되는데 얘도 쿨뚝이 조금 모든 방면으로 쿨뚝이 무조건 있긴 해야 돼. 무조건 있긴 해야 돼가지고 얘 자기가 이제 유챔 라인으로 할 거고 솔풀만 뛸 거다. 그리고 이제 듀얼 블레이드가 마음에 들었다. 그러면 해도 되는 거지. 그런 라인이면 이제 해도 되는 거죠. 나이트워커가 그냥 하면은 딜이 떨어져요. 나이트워커가 테크닉이 있지 않은 이상 무조건 딜을 손해를 보는 직업이에요. 보면은 여기서 이제 배워야 되는 거 있잖아. 퀸터
점프 상태로 다크사이드 만들기. 2단계 퀸터 점프 오멘. 3단계 퀸터 점프 바이트. 4단계 퀸터 점프 반대 방향의 바이트 이베이전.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것들도 이제 좀 배워야 돼요. 사실 배워야 되는 영역들이 좀 있습니다. 이건 나이트워커도 여기 있긴 해. 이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위에 쭉 올라가면은 결국은 투자 효율 자체는 이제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나이트워커는 뉴비는 추천 안 한다. 정 하고 싶으면 한번 들어가 봐. 들어가 보되. 자, 다음 제논. 자, 제논 같은 경우는 저번에도 이야기를 드렸지만은 확실히 후반부에서 되게 괜찮은 직업이거든요. 딜 생각보다 진짜 세요, 후반 갔을 때는. 그런데 초반부에서도 이제 사실 이제 이거는 장인 피셜입니다. 장인 피셜인데 초반에도 그렇게 떨어지진 않는데 꽤 괜찮대, 생각보다. 그래서 제논 같은 경우는 지금 확실히 괜찮은 픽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근데 이제 말하면 그거지. all stat 약간 템 맞추는데 조금 어려운 것도 있고, 제논 예전보다 확실히 손이 좀 바쁘긴 해요. 그리고 제논도 은근히 이해도를 좀 타. 그냥 smasher를 예전에 그 와바박 하는 그 smasher 딜이라고 생각을 하면 안 돼요. 결국은 이거를 무조건 수행해야 돼요. 이 포톤을 항상 수행해야 돼. 포톤 두 개를 반드시 그 시간 내에 수행을 해야 됩니다. 운영을 할 때 조금 생각을 좀 잘 해야 돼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제논을 그래서 좀 추천하는 편이긴 해. 팬텀. 자, 팬텀이 지금 상위권으로 갔을 때는 또 괜찮은 직업이거든요. 실제로 이제 util도 빠방하고 이제 딜 넣는 거나 약간 그런 적을 봤을 때 진짜 괜찮은데, 쿨뚝, 고쿨뚝, 고효율도 있는데 팬텀도 잘 굴려야 돼요. 잘 굴려야 돼. 안 그러면은 성능 얘도 좀 떡락하는 케이스긴 해. 정말 자기가 매력이 있고 좀 메이플 좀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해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자, 다음 카데나. 카데나가 근데 고점 밟으면은 저기 최고 포식자에 있는 직업이잖아요. 확실한 건 결국은 이제 난이도를 타는 거죠. 조금 어렵긴 해. 사실 많이 어려워요. <laughs> 이게 다른 직업과 다르게 스킬을 적재적소 굴려야 되는 것도 있고 피지컬적인 요소도 좀 필요하기 때문에. 근데 제가 말하는 어려움은 여러분이 생각한 아 이제 나 정도면 되겠지? 이제 난 게임 잘하니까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어려움이 아니라는 거. 웬만하면 이것도 매생 2회차부터 시작해야 돼. 매생 2회차. 칼리도 이제 체급 직업 난이도 직업인데 이번에 너프를 좀 세게 먹었죠? 칼리도 난 개인적으로 좀 머리 아프긴 하더라. 나 머리 아파요. 극딜할 때도 머리 아파 나는. 물론 체급은 당연히 좋아요. 지금 체급이 당연히 좋긴 한데 뉴비가 이걸 해야 될까? 얘도 똑같아. 여기도 결국 매생 2회차부터 해야 되는 직업이긴 해요. 매생 2회차부터 해야 돼. 자, 다음 호영 가겠습니다. 호영. 칼리하고 비교당해서 그렇지 체급이 그냥 떨어진 건 아니야. 이거 여러분들 근데 이거는 이렇게 말하면 좀 두드려 맞을 수 있는데 의외로 칼리하고 비교해서 그렇지 체급이 그냥 날아간 건 절대 아니에요. 얘도 사실 그거죠. util 좋은데 util 평준화가 되면서 그 util들이 사실상 어느 정도 살짝 이제 예전보다는 위치가 좀 떨어졌어요. 어쨌든 호영은 생각보다 이제 예전보다는 당연히 할만하다. 근데 호영도 절대 딸깍 직업 아니고 그리고 절대 센 캐릭터도 아니며 퓨어 딜러다. 미래적으로 봤을 때 사실 그렇게 메리트가 있냐라는 거에서는 의문부호가 당연히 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호영을 추천으로 넣진 않겠습니다.
자, 바이퍼가, 자, 옛날에는 뉴비 강추 직업으로 들어갔었잖아요. 근데 바이퍼가 난이도적인 거로 봤을 때는 그래도 할만해요. 이제 대시, 캔슬, 그리고 퓨차, 대시점. 그러니까 이제 거리별로 이제 이동 util이나 이런 게 좀 훌륭하긴 해요, 확실히. 그래서 보스를 보고 피할 수 있다는 거에 장점이 있긴 한데 결국은 체급론으로 들어가면은 바이퍼는 현재 절대 추천할 직업이 되지 못한다. 그냥 저점에서 놀아라. 딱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사실. 자, 캡틴. 캡틴. 야, 캡틴도 인기가 지금 되게 많아요. 제가 캡틴을 지금 뉴비가 하겠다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캡틴 인기가 많은데 빨간 약 매길게요. 체급이 낮아요. <laughs> 약한데 그냥 재밌어 보이는 거야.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저는 뉴비한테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못하는 게 나는 평컨이 진짜 답이 없다고 생각하거든. 뉴비 입장에서. 평딜 비중이 되게 큰 직업이에요. 자, 쾌적함은 옛날이랑 좀 다른 느낌이긴 하더라. 되게 괜찮아요. 재미도로 봤을 때는 야기가 진짜 자기가 재밌어. 막 손맛 있는 직업이 좀 뭐야. 그러면은 캡틴이 들어가야 되는데 조금 고점으로 갔을 때 원망하면 안 된다. 왜냐하면은 내가 말했잖아. 체급은 낮다. 낮아요, 체급이. 체급이 낮아요. 그래서 결국은 그냥 재미로만 할 사람들은 한번 맛은 봐라. 얘가 그래도 유챔 라인에서는 또 이제 엄청 막 밀리진 않을 거야. 자기가 캡틴 키워보고 만약에 아 체급 낮아가지고 좀 하기 힘들다 그러면은 캡틴이 정실이 아닌 거지. 체급 좀 별로일 것 같아. 이제 그러면서 다른 직업으로 가는 거지 이제 뭐. 다음 캐논슈터. 캐논슈터의 직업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면은 사람들이 이 새끼 또 약호하네 이러는데 어쩔 수 없어. 여러분들 진짜 미안한데 유챔으로는 진짜 캐논슈터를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아이고 근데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약호가 아니고 이거는 좀 <laughs> 알아줘야 됩니다. 이거 진짜예요. 아 이거 진짜 약호 아니에요. 이제 쌀PM으로 갔을 때도 여기 바닥에 처박혀 있단 말이야. 캐논슈터 여기 있어. 여기 있단 말이에요. 여기 약간 이게 지금 뉴비적인 관점으로 들어가야 되나. 바이퍼도 여기 처박혀 있는 거 존나 마음 아프긴 한데 지금 여기에 박혀 있습니다. 뉴비 라인에서는 솔직히 추천할 만한 거는 절대 아니긴 해요. 그래도 캐슈가 올라가면은 도태 노시너지 퓨어 딜러들보다는 조금 나을 수는 있다. <laughs> 근데 캐논슈터가 좋은 점이 있어요. 무적이 되게 짧습니다. 이거 무적기가 캐논슈터가 되게 짧아요. 이거 생각보다 엄청난 큰 장점이에요. 풀메이커를 투자를 해주면은 사냥적인 면에서는 진짜 편하게 사냥할 수 있어요. 자, 스트라이커가 예전에는 바이퍼보다 아래였어요. 딜 증가도 시켜주고 해가지고 스커가 괜찮긴 해. 근데 아까 보여드렸듯이 쌀PM도 떨어질 뿐더러 손도 아파. 그리고 실력이 좀 많이 타요. 실력이 좀 많이 탑니다. 캔슬과 연계는 엄연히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무적을 쓸 타이밍이 생겨서 해신강림 눌렀어. 그 즉시 눌리는 게 아니고 모션을 보고 눌린다. 스트라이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짬바가 반드시 차야 되는 직업이긴 해요. 그리고 초반에 좋기보다는 후반에 이제 자기가 손이 있고 했을 때 체급은 확실히 훌륭합니다. 체급 무시 못해요. 자, 다음 메카닉. 유챔용 벌 어지 캐릭터. 메카닉 세다고 하시는 분들이 혹시 이거 보고 오신 거겠죠? 메카닉 여기 최대 효율표, 투자 효율표 때문에 상위권에 있는 것 때문에 후반에 좋다는 얘기라는 거겠죠? 애초에 아래 라인에서 쓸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야. 게다가 메카닉이 무슨 캐릭터냐면은 상시 차징 직업이에요. 상시 차징 직업.
이 shift 키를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제 누르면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막 이제 플레이하면서 이렇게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이게 생각보다 처음에 뉴비가 이제 적응을 하려고 하면은 진짜 오랜 시간이 걸려요. <laughs> 진짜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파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또 메카닉이 사실 또 환영받아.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은 시너지 효과가 꽤 세긴 세거든. 완벽한 시너지 직업이에요. 남이 하면 좋은 직업. 자기가 솔플 위주고 초반에 좀 약간 캐릭터가 셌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하시면은 메카닉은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는 직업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은월이 왔네요. 은월이 왔습니다. 은월이가 그래도 나름 괜찮긴 해. 왜냐면은 util적으로 봤을 때 솔직히 은월만한 애가 있나? 라고 생각이 들긴 해요. 개인 util은 솔직히 최상위권에 있다고 생각을 해요. 딱 뉴비 라인이 하면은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예전보다 괜찮다 이거지. 조금 이제 하다 보면은 조금 느끼긴 할 거야. 다른 이제 퓨어 딜러들보다는 확실히 체급이 조금 떨어진다는 거, util을 받았으니까. 그래서 그런 걸 좀 생각하긴 해야 돼요. 난 개인적으로 해도 된다고 생각을 해. 워낙 난이도도 쉽고 하니까 적응하기 진짜 쉬워요. 적응하기 되게 쉬워. 뉴비 추천캐야 충분히. 자, 다음으로 갑시다. 엔젤릭 버스터. 자, 엔버로 봤을 때는 이게 엔젤릭 버스터. <laughs> 근데 엔젤릭 버스터는 여러분들 그 누구도 가지지 못한 컨셉이 있어요. 그 누구도 가지지 못한 컨셉이 있거든요. 바로 이제 아이돌 컨셉. 내 아내임. 네, 사실상 엔젤릭 버스터도 되게 모호한 직업이죠, 사실. 내가 뭐 특출난 게 없어. 특출난 것도 없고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그냥 비주얼 one tool이긴 해. 비주얼 one tool. 제가 주복에 템판 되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그거 정말 죄송하지만 제가 유니온 유챔 캐릭터 굴리는 것 중에서 템을 팔았다는 거는 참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다음 아크. 저는 이번에 챌린저스 서버는 아크로 하겠습니다. 미리 정했습니다. 저는 일단은 먼저 왜 아크를 픽했는지 말씀드릴게요. 로디도 있습니다. 경험치 추가로 획득 가능해요. 이번에 개선되면서 극딜량 되게 세요. 지금 극딜이 되게 셉니다. 극딜이 되게 세요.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쌀PM도 상위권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유챔 라인에서 지금 이게 지금 갖춰질 게 진짜 많이 갖춰진 직업이라서. 그리고 파티 시너지도 있습니다. 파티 시너지까지 존재를 해요. 사실 카이를 보고 있어요. 카이. 자, 신규 첼서 보스는 쿨 타임을 감소시켜주는 로직이 있습니다. 패턴 성공 시. 그래서 극딜을 1분 30초마다 쓸 수 있어요. 즉 뭐다? 평딜 직업 효율이 떨어진다는 이야기. 원래 제 픽은 일리움이었어요. 그러다가 이번에 변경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카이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것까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야. 이것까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쨌든 일리움은 극딜 비중도 낮고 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아크 쪽으로 결심하게 된 겁니다. 아크가 이제 제 사견을 빼고 말하면은 아크는 되게 괜찮은 직업이에요, 현재. 근데 대신 아크를 쉽게 보면 안 된다. 절대 쉽게 보면 안 돼요. 아크도 난이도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꾸 스킬 쓰다가 앞으로 평 하고 뛰어나온다 갑자기. <laughs> 여러분들 뉴비 가면 그런 일이 발생할 것 같죠? 야, 분명히 발생합니다. 하다 보면 딱 알아요. 예, 직업을 다 봤는데 쉬우면서 강력한 직업은 역시 그냥 보마스터하고 렌을 해야 돼. 뉴비 입장에서는 렌하고 이제 보마가 최대로 이끌 수 있으면서 최대로 끌어낼 수 있는 직업이기도 하고, 약간 극딜 사티하는 느낌으로 가면은 아란도 나쁘지 않아요. 자, 이렇게 직업을 하나씩 다 둘러봤는데 여러분들이 고려해 보실 거 고려해 보시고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구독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hank you.